하면하지. 진짜 궁금해 이번 거는. 밑에 댓글 보시면은 노래방 가서 제가 부른 노래랑 진짜 AR 노래 틀었을 때 누가 점수가 더 높게 나오나 이거 제보해 주셨는데요. 근데 제가 이길 것 같아요. 무조건 이겨요 이거는. 가실까요? 가시죠. 지금 노래방에 왔는데 <laughs> 제가 진짜로 진짜 잘하는 노래, 이거 이십이 년 동안 부른 노래, 올해 열다섯.
몇 살인데? 올해 열다섯인데 이십이 년.
제가 오늘은 진지하게 솔직히 담백하게 진짜 멋있는 모습 갈게요. 너를 새겨두려고 과 같은 걸 눈물 흘리는 서로도 사랑한다는 설마
야. <laughs> 호흡 조절.
보이니 까마귀.
까마귀. <laughs> 과연 점수가?
점수를 과연 몇 점 나왔을까요? 백팔십 점 예상해봅니다.
아?
가수의 실력이시네요.
과연? 과연?
정말 훌륭하네요.
야!
구십칠 점이 나왔어요.
야, 대박, 와.
미쳤습니다. 안돼, 가수도 못 이겨 이거는. 이제 먼데이 키즈가 직접 이 핸드폰 멜론으로 틀었을 때 몇 점이 나올까 과연 굉장히 기대되는데 제가 이길 것 같아요.
원곡 가수 먼데이 키즈가 돌아왔다. 과연 먼데이 키즈는 박민규를 상대로 이길 수 있을 것인가? <laughs> 이거 잽이 안 되는데?
와, 개잘한다.
와, 찌린다. 과연?
원곡자는 과연 몇 점이 나올까요? 과연 점수는요?
어, 뭐야? 점수 왜 안 나와? 기계가 지금 가수가 와서 깜짝 놀랐나봐.
아니, 측정 불가로 나왔는데 사장님, 아니 원곡자를 했더니 예상하지 못한 반응이 나왔어요.
<laughs> 직접 불가.
지금 노래방 기계가 당황했습니다 여러분.
야, 야, 뭐야? <laughs>
측정 값을 매길 수가 없다 이렇게 측정을 했네.
결론 한번 지어주시겠어요?
하면하지. 가수와 노래 대결을 했는데요. 제가 구십칠 점을 맞았고 가수가 측정이 안 됐어요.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긴 걸로.
결론 너.
<laughs> 왜냐면 점수가 안 나왔잖아. 점수 대결이잖아. 내가 이긴 거지. <laughs> 하면하지 더 많은 제보 부탁드립니다. 저희 진짜 하면 더 하니까 구독자 사랑합니다. 안키보띠.
Play your sexy, sexy trumpet.